이 시간 부족한 종이 있었습니다. 연목사님께서 휴가 중에 계시고 또 다른 부목사님들 아마 차례로 나갑니다. 휴가 중에 있는 연목사님 또 교역자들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신 줄 믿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기도해 주실 바랍니다. 저도 이 교역자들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우리 온교회 성도님들 위해서 늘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감사드리고 싶은 것은 저를 위해서 평소에도 기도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이 총회적으로 이단 경계주일입니다. 그러나 제가 시무 때 이단에 관한 유인물을 만들어서 등록대에 두고 누구든지 가져가서 읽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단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고 휴가철을 맞이해서 성산을 바라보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사람들은 이제 피서를 갈 때 산으로 혹은 강으로 바다로 갑니다. 우리 어디로 가든지 이 성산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실 이 성산이란 것은 어떤 곳이냐? 예루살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온산입니다. 시온산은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 있습니다. 성산을 바라본다는 뜻은 바로 그 교회를 바라본다는 그런 의미겠습니다. 세계 사람들 중에서 이 시력이 굉장히 좋은 사람들이 상당히 많네. 그 중에서 몽골 사람들이 상당히 시력이 좋다 그래요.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1.5에서 2.0만 돼도 상당히 시력이 좋고 2.5만 되면 상당히 좋은데 몽골 사람들은 2.9만 되면 평균이고 아주 좋은 사람 7.0까지 된답니다. 7.0. 그래서 교사 선생님 앞에서 가르치다가 저 뒤에 학생이 노트 필기 제대로 하지 않으면 그까지 보고 너 노트 필기 왜 하지 않느냐 지적도 한답니다. 저는 그렇게 눈이 밝지 않습니다. 이제 노안이니까 안경을 써야 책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잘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조는 사람을 잘 봅니다. 저 뒤에 저 시력 이 안에 들어오는 사람들 다 볼 수 있는데 뒤에 숨어 있으면 못 봅니다. 특별히 앞에 찬양대들 졸면 제가 잘 봅니다. 절대로 오늘 졸면 안 됩니다. 우리는 그 시력이 좋기를 다 원하는데 현대인들이 시력이 좋지 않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죠. 스마트폰을 많이 봅니다. 컴퓨터를 많이 봅니다. TV를 많이 봅니다. 그리고 현란한 네온사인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시력 상당히 무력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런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 몽골 사람들 왜 이렇게 시력이 좋냐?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그 한 가지는 초원, 아름다운 초원을 바라보니까 눈 보호색입니다. 멀리 지평선을 바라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정신적인 자세도 역시 멀리 바라보는 것이 때로는 필요한 것입니다.
홍콩이나 미국 같은 데 가면은 전망 좋은 곳이 상당히 집이 호가가 되고 사람들이 선호합니다. 산을 볼 수 있는 것은 mountain view, 또 바다를 바라볼 수 있는 것은 ocean view, 또 강을 바라볼 수 있는 것은 river view 해서 상당히 고가고 사람들이 선호한다고 하는데, 우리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성산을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시력이 나빠서 다른 것 잘 보지 못해도 제발 성산만은 바라볼 수 있는 이런 믿음이 꼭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말씀드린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산을 바라봤습니다. 그런데 우리 역시 첫 번째로 성산을 바라보자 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우리 역시 성산을 바라보자. 우리 성경 구절 한번 같이 봉독합니다. 성경 구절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앞에 나옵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AD 70년에 로마 티토스 장군에 의해서 전멸당했습니다. 그리고 세계 방방곡곡에 흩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나라 없는 서러움을 그들이 얼마나 뼈저리게 느낀지 모릅니다. 그래서 고국을 그렇게도 그리워했습니다. 늘 사모했습니다. 시오니즘이란 말이 거기서 나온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세계에 흩어져 살면서 팔레스타인 가나안 땅에 자기 나라를 건국하는 것이 꿈에도 소원이었습니다. 귀소 본능이라고 했는데 세월이 지날수록 더욱더 그렇게 됐습니다. 마침내 1948년 5월 14일 팔레스타인에 이스라엘 나라를 건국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무한 기뻐했습니다. 그 이전에 BC 587년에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때 역시 성산에 갈 수 없습니다. 성전에 올라갈 수 없습니다. 바벨론 강가에서 수금을 버드나무에 걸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찬양 드려야 되는 그 악기 가지고 세상 노래를 부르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마음껏 자유롭게 성전에 올라갈 때는 성전에 올라가는 것이 그렇게 좋은 줄 몰랐습니다. 비록 가지 못할 때 이제 성전에 올라가는 것이 얼마나 좋았냐, 얼마나 기뻤냐, 그런 생각을 가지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성산, 이 성전에 올라오기를 좋아해야 됩니다. 성전이 뭡니까? 오늘날 우리의 말로 해서는 교회입니다. 교회가 성전이고 교회는 바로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우리가 성산을 바라보자는 것은 교회를 사모하는 것이고, 교회를 사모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믿음의 주라는 것은 첫 번째 혹은 먼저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믿음의 대상이 됩니다. 사람은 아무리 훌륭해도 믿음의 대상은 아닙니다. 믿음의 스승은 될지언정, 믿음의 조상은 될지언정 바로 믿음의 대상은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 믿음의 대상이 됩니다. 그 주님의 믿음의 본보기를 보여서 우리들에게도 믿음의 첫째요 마지막이 되는 것입니다. 그 예수를 바라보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완전하신 분입니다. 완벽하신 분입니다. 그는 온전하신 분이라 성경 말씀 그렇게 하는데 허점이 없습니다. 단점이 없습니다. 결점이 없습니다. 완벽하고 완전하신 분입니다. 그 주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 바라볼 때 허다히 실망하고 절망 가운데 헤맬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주님 바라볼 수 있는 신앙의 눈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주님 바라봐야 됩니다. 마태복음 14장에 보면 제자들이 풍랑을 만나서 파선 직전까지 갔습니다. 죽을 고비 넘기게 됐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하시고 밤중에 그들이 갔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 곁에 가셨는데 그들은 예수님 줄 모르고 유령인 줄 알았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만일 주시거든 물 위로 걸어오라 하소서 그 말을 했는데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물 위로 걸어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 명령하시니까 물 위로 걸어왔습니다. 걸어가다가 바람을 보고 그만 물에 빠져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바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살아가면서 염려의 바람, 걱정의 바람, 근심의 바람, 눈물의 바람, 한숨의 바람, 수없는 바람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거 바라보면 세상에 침몰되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그럴수록 주님 바라봐야 됩니다. 오직 우리의 신앙의 눈길은 주님을 향해야 됩니다. 주님을 향할 때 주님께서 인생 항로 무사히 천국까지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민수기 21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불순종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불뱀을 보내서 이스라엘 많은 사람들을 물어서 죽게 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보시니까 많은 사람이 죽으니까 이제는 놋뱀을 만들어서 높이 달았습니다. 누구든지 놋뱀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아무리 불뱀에 물려도 고침받고 치료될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그 놋뱀은 뭡니까? 모양은 놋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 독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인성을 가지고 완전하신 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죄는 없으십니다. 놋뱀을 높이 달았다는 것은 죄악을 처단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일점의 죄가 없지만 우리 만인간의 죄를 한 몸에 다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높이 달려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 주님 바라볼 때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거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도 물론 놋뱀을 바라본다고 해서 어떻게 치유가 되느냐? 어리석은 일이다. 불가능한 일이다 생각하고 바라보지 않는 사람들은 절대로 낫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놋뱀을 바라본 사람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다 고침을 받았습니다. 치료가 됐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어떻습니까? 멸망받는 사람들에게는 미련한 것이 됩니다. 구원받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멸망받는 사람 보십시오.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공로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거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냐? 내가 고행을 하고 내가 노력을 하고 내가 수고를 하고 내가 도를 닦고 그래야 구원받는 줄 압니다. 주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주님 믿지 않습니다. 그 십자가의 도가 멸망받는 사람들에게는 미련한 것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 구원받는 우리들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 십자가의 도, 예수 그리스도 믿는 사람들은 한 사람 예외 없이 구원시켜 주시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구약 때나 신약 때 우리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놋뱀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다 고침을 받았습니다. 십자가에 높이 달린 예수 그리스도 믿는 사람들은 예외 없이 구원받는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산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휴가철을 맞이해서 산으로 가든 어디로 가든지 성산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 얼마나 좋습니까? 신앙 자유롭게 할 수가 있습니다. 생활. 교회 나오고 싶을 때 마음껏 나옵니다. 소리 높여 찬송한다고 해서 누구 아무 간섭한 사람 없습니다. 끊임없이 기도한들 누가 우리에게 간섭하겠습니까? 이렇게 우리는 마음껏 주님의 전에 올라와서 자유롭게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먼저 성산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이 꼭 필요한 것입니다. 중국 산동성 화베이 지역에 1899년에서 1901년까지 2년 동안 굉장한 박해가 있었습니다. 의화단이라는 민중 봉기가 있었는데 서양 문물을 파괴하고 선교사들 무참히 아주 잔인하게 죽인 그 사실이 있습니다. 그때 글로비 선교사 부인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너무나도 고통스럽고 핍박받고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저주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까? 살아계신다면 왜 우리가 이렇게 고통받고 박해받고 어려움 당하고 죽임을 받고 이렇게 돼야 됩니까? 하나님 원망하고 하나님 앞에 불평했습니다. 그래서 함께 목숨이 위태로운 모든 선교사 가족들이 그 말을 듣고 같이 실망을 했습니다. 절망했습니다. 참 그렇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네들은 자기 자신의 개인 볼일 보러 온 것이 아닙니다. 사업하기 위해서 중국에 온 것이 아닙니다. 선교하기 위해서 왔는데 하나님, 선교사들이 이렇게 죽으면은 선교는 누가 하신단 말입니까? 왜 하나님 살아계시면 이들을 방치하십니까? 하나님 왜 못 본 채 하십니까? 나는 하나님을 저주합니다 하는 그 소리에 모두가 다 동조했습니다. 그 중에서 한 사람 선교사, 게이트 선교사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 향해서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내 인간의 한계가 넘어섰지만은 그러나 인간 이성으로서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섭리가 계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 찬양을 올렸습니다. 그 찬양을 올리고 난 다음에 얼마 가지 않아서 핍박이 다 중지되었습니다. 환란이 끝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일수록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주님 의지하고 살아야 됩니다. 지금 살아가는 우리 시대 여러분들 국가적으로도 얼마나 어렵습니까? 정치도 경제도 사회도 문화도 모든 면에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대통령과 정치인들 정치를 잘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대단히 불안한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될까? 나라를 걱정하게 됩니다. 우리의 조국을 걱정하게 됩니다. 아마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때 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주님 바라보는 것입니다. 세상 바라볼 때 여지없이 우리는 절망합니다. 실망합니다. 낙심합니다. 염려 걱정에 사로잡혀 우리까지도 침몰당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들의 아버지 되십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길을 열어주십니다. 우리 인생길을 인도해 주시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 조국 마찬가지입니다. 어렵고 힘들 때일수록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먼저 자기 할 일 잘 감당해야 됩니다. 빛과 소금의 길 잘 감당해야 됩니다. 끊임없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분이 많이 있습니다. 기도하는 중에 더 많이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성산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우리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데 어떻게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느냐? 어떻게 주님을 바라볼 수 있나? 앞에 성경 구절 나옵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여기에 그의 발등상이라고 하는데 발등상은 어딨냐? 지성소 앞에 그룹들입니다. 그룹들. 그 발등상을 말하는 것인데 지성소, 성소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데 어디서 예배드리냐? 바로 지성소, 성소에서 예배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뭡니까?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됩니다. 이 시간도 우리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세상 모든 것을 제쳐놓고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것은 우리 이런 시간을 통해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바라볼 수 있는 이 귀한 시간이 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은 세상에서 성공하고 출세해야 되겠습니다. 저는 그것을 대단히 좋아합니다. 믿는 사람들일수록 사업도 잘 돼야죠. 번창해야 됩니다. 그리고 직장에서 승진하고 하는 것이 얼마나 좋습니까? 출세해야 됩니다. 성공해야 됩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그것이 다가 아닙니다. 뭐가 첫째냐? 뭐가 우선이냐? 예배 잘 드리는 사람이 성공 인생이다, 그 말씀이죠. 그래서 예배 성공은 인생 성공입니다. 반대로 예배 실패는 인생 실패입니다. 사회에서 아무리 가진 것 많고 아무리 많이 배우고 많은 권력을 가졌다 한들 그것은 이 지상에서 끝나고 맙니다. 우리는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서 길이 길이 영광을 누릴 사람들입니다. 지상에서 모든 것이 끝난 사람 무엇이 행복하겠습니까? 또 예배 실패는 인생 실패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성공해도 예배 실패하면 절대로 그 사람은 성공 인생이 아닙니다. 제가 잘 하는 얘기 있죠. 삶의 중심, 생활의 중심은 예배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예배가 생활의 중심이 돼야 됩니다. 장소의 중심은 어디입니까? 이 예배당이, 교회가 장소의 중심이 돼야 됩니다. 또 돈의 중심은 뭡니까? 헌금입니다. 우리는 새 돈만 보면 하나님 앞에 바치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 돈의 중심입니다. 날의 중심, 시간의 중심은 주일입니다. 주일 중심에서 약속도 우리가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삶의 중심, 생활의 중심은 예배라는 것은 머릿속에 박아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장소의 중심은 교회입니다. 우리가 병원에 자주 간다든가 경찰서 자주 가고 재판받을 자주 가면 좋겠습니까? 우리는 절대로 그것을 원치 않습니다. 장소의 중심이 교회입니다. 생활의 중심은 예배입니다. 돈의 중심은 헌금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의 사고방식이 그렇게 굳어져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로버트 슐러 목사님 한 분은 연말이 되어서 탄광촌에 있는 광부들을 위로하러 갔습니다. 가보니까 광부들이 땀에 뒤범벅이 되고 석탄가루가 아주 부엌에 아주 까맣게 얼굴에 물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너무 측은했습니다. 위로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얘기했습니다. 이곳에서 단조로운 일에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하십니까? 얼마나 수고를 많이 하십니까? 나는 당신네들 위로하기 위해서 이 장소에 왔습니다 하니까 그 중에 한 광부가 석탄을 들고 큰 소리 외칩니다. 우리는 아닙니다. 단조로운 일이 아닙니다. 이 석탄 한 덩어리가 공장을 움직이고 우리나라를 움직인다는 자부심 가지고 우리는 이 일을 할 수 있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랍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석탄 한 덩어리 캘 때는 어렵고 힘들겠죠. 그러나 그 석탄이 공장을 돌리고 나라, 국가 전체를 움직일 수 있다는 그 위로 있는 것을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어떻게 움직입니까? 미천한 인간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습니까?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예배 잘 드릴 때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예배한 자를 찾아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예배 잘 드리는 사람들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대개 보면 예배 잘 드리는 사람들은 생활도 아름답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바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을 공경하는 사람은 사람도 사랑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믿음 있는 사람, 믿음 좋은 사람들 보십시오. 거의 다 하나님 앞에 예배 잘 드리면서 생활도 아름답습니다. 우리 돌아가신 우리 장로님 한번 그런 얘기했어요. 우리 교인들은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반갑다 그런 얘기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교인들 보면 반갑습니다. 얼마나 보면 좋습니까? 안 보면 보고 싶을 그 정도가 돼야 돼요. 왜 그럴까요? 비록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것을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의 부모들, 자기 자녀들, 자녀손들, 형제 자매가 우애있게 지내는 거 다 보기 좋아합니다. 우리 하나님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불신자들 그걸 잘 모르죠. 요즘은 불신자들이 부부간에도 휴가도 따로 따로 간다 그래요. 해외 여행 갈 때 따로 따로 간다 그래요. 따로 따로 가면서 그 부인이 냉장고에 써붙여놓은 글귀가 뭐냐면 까불지 마라, 까불지 마라고 써붙여놓고 간대요. 그 뜻이 뭐냐고 알아보니까 까는 가습을 조심하고, 그 다음 불이라는 것은 불내지 말고, 까불 지지요? 지는 지루하게 지내지 말고, 마는 마누라에게 전화할 생각도 하지 말고, 그 다음에 마라, 라는 뭐냐면 라면 잘 끓여 먹고 있어라 그 얘기래. 근데 남편이 그 옆에서 웃기지 말라고 해서 웃기지 말라. 웃음이 절로 나오네. 기는 기분이 쨍하네. 지는 지루할 시간이 어디 있어? 마는 이제 마누라에게 전화는 무슨 전화? 라면 먹고 잘 있어야겠죠? 라면 무슨 마음에 호텔에서 뷔페 먹고 산다 그러더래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렇게 부부간에도 생각이 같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 믿는 사람 보십시오. 저는 부부간에도 이렇게 잘 서로 사랑하고 사는 사람들, 또 같이 다니면서 우애하는 그런 사람들 볼 때에 너무나도 보기 좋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집에 자녀들 있지 않습니까? 자녀들 우애 있게 형제간에 지내는 걸 볼 때 얼마나 부모의 마음이 흐뭇합니까? 기쁩니까? 하나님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 예배 잘 드리는 사람은 형제 자매끼리도 서로 사랑하고 서로 이해하고 서로 협력하고 그렇게 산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예배 잘 드려야 될 때 결과는 어떻게 됐냐? 성산을 바라본 결과가 어떻게 됐냐? 우리 저 나옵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며 응답하셨도다. 성산 바라보면서 예배 잘 드리는 사람들에게 세 번째로 응답해 주신다, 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응답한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허공을 치는 것이 아닙니다. 땅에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은 사람이 만든 그 앞에 가서 절을 하고 복을 달라고 합니다. 모두가 허사입니다. 헛된 시간입니다. 그럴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부르고 대답하시는 하나님 계십니다. 기도할 때 응답하시는 하나님 계십니다. 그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성산 바라고 예배 드릴 때 절대로 하나님께서 외면하지 않습니다. 우리와 더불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만큼 더 큰 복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서도 어떤 힘 있는 사람, 유력한 사람이 내 배후에 있고 나를 도와준다면, 그것도 힘이 된다면, 하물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주신다면 그 이상 더 큰 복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다 하나님 함께 해주시는 성도님들 꼭 되셔야 되는 것입니다. 까를로스라는 목사님이 쓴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더 받을 것이 없습니다. 그리스도만으로 충분합니다. 그 내용인데요. 아르헨티나의 어떤 한 여인이 남의 물건을 보면은 자기도 사지 않고는 배기지 못하는 그런 부인이 있었어요. 다른 집에 물건 샀다 그러면 자기도 꼭 사야 된다네. 옛날이니까 자기 집에 그 지붕에 꼬챙이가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그 뭐냐 알아보니까 TV를 사고 난 다음에 안테나를 달아놨어요. 그래서 남편에게 우리 TV 사자 그러니까 집조차 다 접했는데 TV는 무슨 한마디로 거절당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인이 시장에 가서 안테나만 사왔어요. 수상기는 사지 못하고. 그래서 지붕에 달아놨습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저 집에 TV 있는가 보다 그런 생각을 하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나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안테나 100개를 달고 1000개를 단들 방 안에서 TV를 볼 수 있습니까? 방향을 볼 수 없어요. 그거 헛것입니다. 이게 뭘 얘기합니까? 우리는 실속이 있어야 되는데 실속이 있다는 건 뭡니까? 내 중심에 하나님이 계셔야 됩니다. 우리 가정에 하나님이 계셔야 됩니다. 교회에 하나님이 계셔야 됩니다. 교회 부서 기관 하나님이 계셔야 됩니다. 남성교회, 여전도회, 찬양대, 바로 이 교회 학교 각 부서 다 하나님이 계셔야 됩니다. 이 민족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바로 모시는 민족이 될 때 이 민족은 번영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잘 모시고 하나님 잘 섬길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더불어 함께 하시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미국의 유명한 목사님 한 분 계십니다. 레너드 스윗이라는 목사님인데 이분이 미국에서 20만, 미국 시민 20만을 상대해서 존경하는 인물이 누구냐. 그래서 미국에서 몇 등을 한 사람이냐? 8등을 한 사람이에요. 8등. 우리나라에 잘 소개된 릭 워렌 있죠. 목적이 이끄는 삶. 그 책을 쓴 사람, 우리나라에 여러 책을 많이 소개한 사람. 그 사람은 몇 등이냐면 16위입니다. 16위. 그 사람보다도 8위나 앞인 사람이에요. 레너드 스윗이라는 사람이 바로 뭐냐면 예수 결핍장애라는 말을 했습니다. 예수 결핍장애. Jesus Deficit Disorder. Jesus Deficit Disorder라는 그런 얘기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교회가 예수님이 결핍되어 있다는 거예요. 교회는 예수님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기독교 예수 믿는 사람들 가정에 예수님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결핍되어 있다면은 교회는 더 이상 교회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 각 기관 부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으로 충만하고 하나님 아버지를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충만해야 되는데 예수님이 결핍되어 있으니까 모든 것이 결핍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으로 충만하면 모든 것이 채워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심령 속에도 예수님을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또 우리 가정에도 예수님을 충만하시고 교회 각 기관 부서 인민족도 예수님으로 충만하셔야 됩니다. 그런 사람이 참으로 복인 사람입니다. 여러분, 세상 살아갈 때 어려운 것이 한두 가지 아닙니다. 우리는 때로는 기쁠 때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쁠 때 성산 바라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기쁠 때 하나님을 찬양하지만 조그마한 일이 있으면 그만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 멀리 떠납니다. 어떤 사람은 기쁠 때 그 기쁨을 만끽하다가 비로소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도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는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괴로울 때나 즐거울 때나 항상 주님 의지하고 성산 바라보고 주님 앞에 예배 잘 드리고 주님 함께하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 동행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세상 살아갈 때 어렵고 힘들 때일수록 더욱더 우리는 하나님을 사모하고 성전을 사모하고 주님을 내 중심에 모셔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 중심에 모시는 사람만큼 더 큰 복을 받는 사람이 없습니다. 감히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많은 물질을 가져도 주님 바로 모시지 못한 사람은 불행한 사람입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가난해도 주님 바로 모신 사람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세상에서 어렵고 힘든 일이 많더라도 주님 바로 모실 때 주님 함께한 사람이 가장 복된 사람입니다. 우리 거성교회 모든 사람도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모두가 다 주님 앞에 영광 돌리고 항상 성산을 바라보고 예배 잘 드리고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큰 믿음의 소유자가 다 되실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늘 감사합니다.
이 여름 무더운 계절 속에서도 저희들 이 장소에 불러주시고 이 성전의 삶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 이 시간 주시오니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일상적인 삶 속에서 늘 성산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산은 성전인 곳이고 성전은 바로 교회요. 교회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잘 바라보면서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예배 잘 드리는 예배 성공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배 성공자는 인생 성공자요, 예배 실패자는 인생 실패인 것을 기억하면서 언제나 예배 드린 자를 찾으시고 예배를 통해서 영광 받으신 하나님 앞에 예배를 온전히 잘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산 바라보고 예배 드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심을 확신하면서 늘 주님 모시고 어렵고 힘든 세상, 이 세상에서 아름답게 복되게 천국까지 항해 잘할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감사기도합나이다. 아멘.